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 주인공 이름이 테드예요.
테드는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유튜버입니다. 복합적인 점수를 지녔으며 페미니즘과 소수자에 열려 있습니다.
엥? 여기가 맞아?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여긴데? 잘못 왔나? 아, 채팅룸이랑 이게 다른 거구나. 십일 번. 오. 우와, 뭐야? 어, 나 생각보다 중립이 아니었네. 음. 아무튼. 이거 필승법 있어. 멸망까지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너는 지금 회의를 주도하면 안 돼. 네가 사는 방향으로 하는 거잖아. 화이팅! 오늘도 살아남읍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윤비입니다. 사실 서바이벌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정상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서바이벌 중독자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에게는 서바이벌이란 뭐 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진짜 재미가 너무 있습니다. 사실 제 그 세례명이 마이클이고 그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네, 마이클입니다.
마이클은 뉴욕대 출신 사업가이자 래퍼입니다. 부유층에 속하며 모든 면에서 보수적 태도를 지녔습니다.
We have to attack. 지랄하고 자빠졌네. 돈 있는 만큼 다 죽여버릴 것 같아요. 제가 행님 두 분에게만 착한 척하는 거는 이제 좀 역겨워서 그냥 쉬운 사람 조져버릴까요, 그냥? 누구를 설득할 수 있을까?
저는 하미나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첫 번째 책이 이제 미쳐있고 괴상하며 오만하고 똑똑한 여자들이라고 해서 여성 우울증을 다룬 책이고요. 이천십육 년에 이제 강남역 살인사건 이후에 되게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여러 운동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도 활동가로 한 삼 년 정도 지냈습니다. 초식동물이지만 포악하고 강인한 하마처럼 되고 싶어서 하마라는 닉네임을 정했습니다. 누구든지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laughs> 좆되는 거야. <laughs>
하마는 서울대를 졸업한 논픽션 작가입니다. 주민 중 가장 높은 총점을 가졌으며 페미니즘 활동가로서의 이력도 있습니다.
아, 또 페미니스트로 부르네. 한국의 페미니스트로 자꾸 저를 소환하는 건 그만큼 페미니즘에 대한 낙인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나를 페미니스트로 불러도 내가 그 박스에 가둬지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면 더 좋겠다. 그래서 이건 해야 되는 일이겠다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정이고요. 프리랜서 아나운서이자 맥심이라는 남성 잡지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슈가는 이화여대 출신으로 남성 잡지 맥심의 우승 경력을 가진 모델입니다. 이퀄리즘 발언으로 화제를 낳았으며 부유층에 속합니다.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자라면서는 그렇게 차별을 많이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서 그래도 많이 나아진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 감명 깊게 생각하는 인물이 마릴린 먼로인데, 마릴린 먼로처럼 섹시한 그런 아이콘이 되는 것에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모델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국민의힘 소속 보수정당에서 정치를 하고 있는 김재섭이라고 합니다. 슈퍼맨 주인공 보면 이렇게 머리도 좀 저랑 좀 이렇게 비슷하게 얼굴에 각도 좀 있고 겸사겸사 그래서 했습니다.
슈퍼맨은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입니다. 모든 면에서 일관되게 보수적인 점수를 보입니다.
저희는 레드 콤플렉스가 되게 심한 집안이에요. 단 하나 포기 못하는 게 저는 대북관계, 저희 유공자 집안이고 친할아버지 집안에도 육이오 전란 중에 돌아가신 분들이 있고 여전히 그 가족들이 다 제 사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양가 집안이 다 뭐 유공자 집안이어서 레드 콤플렉스가 엄청 센 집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성민이고 그리고 직업은 정치인. <laughs> 북극곰은 사람을 찢어 막 이런 얘기를 <laughs> 하시는데 친한 분이 저한테 이거 너 같다 이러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되게 착한 것 같은데 토론할 때 무섭다. 그 친구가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그러면서 붙여주신 별명이라 가져와 봤습니다.
세세하게 모든 행사마다 성격이 다 다른데 그렇게 규정할 수는 없죠. 당연히 법에 어떻게 그런 디테일들이 다 있습니까? 다만 적극적으로 행정을 해야 되고 국민의 안전을 지켜야 되는 건 공권력의 책임이죠.
실제로 그런데 다만 그 디테일이.
백곰은 문재인 정권에서 청와대 최연소 청년 비서관을 역임한 더불어민주당 정치인입니다. 모든 차원에서 뚜렷한 진보 성향을 보입니다.
뭐 일단 제일 쉬운 건 상대방이 팩트랑 틀린 얘기를 할 때 대응하기가 제일 쉽고요. 그만큼 자료 조사를 해왔으면 어 방금 말씀하신 건 그게 아닌데요? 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그 토론의 승패가 갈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너는 이제 오늘 죽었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건드리면 안 되는 주제들을 건드리실 때, 그러니까 그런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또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해서 건드릴 때, 저는 그럴 때 좀 못 참긴 하겠더라고요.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다, 이 안에서.
선의에 기대기 시작하면 그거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해야 가장 우리가 분열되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떤 방식으로든 배신자는 반드시 제가 반드시 응징할 거예요.
저는 이 안에서 우리 모두가 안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런 게 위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위선이라는 말도 제 가치관을 어떻게 위선이라고.
떨어뜨려야 되는, 아니 가식이라니까요. 하여튼 민주당
사실 그래서 항상 진보가 늘 어렵잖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특수부대에서 군생활하고 현재 사회로 나온 지 오 년차 민간인 이창준입니다. 다크나이트가 어둠의 기사라는 뜻이래요. 밤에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제 스스로가.
다크나이트는 특전사와 칠공칠에서 십삼 년간 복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보수 성향이 강한 가운데 서민 점수가 가장 높습니다.
재정적으로 좋은 환경은 아니었고 어느 정도의 밑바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한 노력은 어떤 환경이든 저는 무조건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과한 노력. 어릴 때부터 눈칫밥만 먹고 살았기 때문에 눈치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네, 환경 적응하는 거랑 모든 부분에서는 제가 자신 있는 부분입니다. 제 환경을 절대 탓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기 있는 세상은요, 엘리트 코스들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서민의 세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상류층 사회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펜대 몇 번 굴리면 돈 쌓이고, 펜대 몇 번 굴리면 뭐 갖다 주고, 그냥 남자 대 남자 의리로서 스타일대로 믿어. 이씨.
음, 예쁜데? 어, 맞춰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아입니다. 진이라고 한 거는 그 요술램프 진이 좋은 거잖아요. 남들의 소원도 들어주고 제가 그렇게 막 뭐 남들을 위해 살아가는 <laughs> 사람은 아니긴 한데
진이는 홍콩대를 졸업한 엘리트 회사원입니다. 보수적인 성향을 가졌으며 유일하게 계급 차원에서 부유 삼 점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조금 홍콩이 좀 쇠퇴의 길을 걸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중국에서 막 수능 만점자들이 저희 학교로 올 만큼 저희 학교가 당시에는 아시아 일 위였었어서 그 프라이드는 <laughs> 있었고요. 고등학교 때 일 년 월반을 했었고 대학교도 좀 빨리 졸업하고 해서 스물한두 살 이쯤에 이제 공채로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마케팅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봐. 그래봤자 내 거니까.
아, 다크나이트님은 제가 쇼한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부유한 어린 시절에 산 사람에 대해서 그냥 <laughs> 반감을 가지시는 것 같아서
아무리 돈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해, 돈보다 다른 게 중요해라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돈이 없을 때 잃게 되는 관계들.
진이 조금 의심하고 있고. 진이 저거 보통이 아니네. 진이가 의욕비는 야망도 제일 많고.
진짜 잔인하다.
뭐야? 음, 저는 임현서라고 하고요. 변호사, 이른바 엘리트라고 하는 개념에 좀 가까운 좋은 교육을 받고 그거를 가지고 잘 먹고 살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가장입니다.
벤자민은 서울대 로스쿨 출신 변호사입니다. 모든 차원에서 낮은 점수를 보이는 중도 성향입니다.
요, 벤자민. 반갑다. Uh, what's up, the community? This is Benjamin. 벤자민은 백 달러 지폐에 벤자민 프랭클린이 들어가 있어서 벤자민이라는 그 은어는 돈을 얘기를 하죠. 변호사인 직업, 그리고 뭐 사회적으로 비교적 안정돼 있고 진짜 좀 뻔하잖아요. 예측하기가 편하죠. 그러니까 그걸 좀 예측하지 못하도록. 지금은 머리도 더벅머리에 안경도 쓰고 있고 약간 먹물 느낌이 좀 날 수도 있지만 전혀 다른 스타일로 저의 인생과는 전혀 상관없는 약간 미국령 괌, 거기에서 유년기나 청소년기 보낸 liberal하고 철없는 그런 청년을 연기를 해보면 어떨까. 저 이 name tag를 놓고 왔는데 전 벤자민이라고 하고요. Dual language transition이 아니, 원래 안 써.
안경 원래 쓰세요? 아, 그냥 컨셉?
일부러 집에서 한국어를 못 쓰게 했어. Tonight, the show is mine.
안녕하세요. 이수련입니다. 배우를 본업으로 하고 있고 다양한 부캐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닉네임 낭자입니다. 거리를 배회하는 불황자라는 의미의 낭자도 있고요. 유혈이 낭자하다 뭐 이런 낭자도 있고요.
낭자는 국내 일 호 청와대 여성 경호원 출신의 배우입니다. 보수적인 성향 중에서도 페미니즘에 반대하는 경향이 좀 더 강합니다.
전 젠더일 것 같아요. 저 여중여고 여대 나왔는데 저 경호실에서 군사 훈련도 받았었어요. 근데 이 모든 경험을 가진 사람으로 봤을 때 너무 그것을 양쪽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저한테 얘기를 하면 좀 그거에 대해서 약간 반감이 들지 않을까? 번지르르하고 번듯한 말 누가 몰라서 못해요? 여태까지 위선을 떨었던 거잖아요. 이 안에서 나 하나만 살아남으면 되겠다. 사상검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전민기고요. 제가 그레이라고 지은 이유는 저는 모든 거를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흰색과 검은색의 세상이 아니라 저는 모든 사람이 흰색과 검은색이 섞여진 그레이색, 다만 이게 짙냐 옅냐 이 차이인 것 같거든요.
그레이는 아나운서 출신의 빅데이터 전문가입니다. 진보 성향이 강한 부유층 출신인 것이 특징입니다.
어떻게 몇 표가 확보됐나요? 군부 세력을 만드는 것 같아요.
난 마이클도 끝까지 의심이 가.
매장시키려는 분위기를 만들잖아. 다 거짓말하네. 아, 짜증나 진짜. 씨. 여기는 말을 믿으면 안 돼. 보여주는 그걸 믿어야지. 선거판의 킹메이커는 바로 저 그레이입니다.
이름은 안근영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아이스하키 운동을 해왔고 지금은 이제 은퇴를 하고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고애신이라는 이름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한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특히 여자로서 그 시대에 여자가 그렇게 그런 애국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되게 멋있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고애신은 국내에서 유일한 여성 아이스하키 감독입니다. 중도적인 성향을 띠며 단체 생활 경험이 많아 전통성을 중시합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유형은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친구들. 저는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좀 보수적인 단체 생활을 해왔는데 우리가 회식인데 어, 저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요. 또는 저 오늘 뭐 몸이 안 좋아서요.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내가 살아왔던 문화와에서는 조금 충격적이긴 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은 그런 단체 생활에 있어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젊은 꼰대? <laughs> 약간의 꼰대 성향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어요.